네? 새해 당일에 업무요? 새해 첫날에도 못 쉬는 건가요?
뭐라고 해야 하지? 새해 자정이거든. 아직 전날 밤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어쨌든 이 일만 끝나면 올해의 업무는 전부 끝이야.
새해 자정부터 업무라. 설마 아스트라 씨가 올해의 점등 스타인 건가요?
딩동댕! 그 자리에 나만큼 어울리는 사람이 없긴 하지. <laughs>
점등 스타가 도대체 뭐길래?
해마다 찾아오는 새해의 등 알지? 자정에 불을 붙여야 하는 그거 말이야. 넌 작년 새해 공연을 보다가 중간에 잠들어서 점등 의식을 못 봤지? 작년 점등 스타가 누구였더라? 어쨌든 작년의 점등 방부는 참 귀여웠는데.
작년 새해 공연은 너무 지루했어. 그런데 인기 스타에게 새해 등을 점등하게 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점등 방부는 뭘 하는 거야?
방부 점등은 새해 등의 전통 중 하나야. 이걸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황금의 날이 되면 방부의 도색을 다시 하기도 해. 황금의 날이 지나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니까. 황금의 날부터 낮이 점점 길어지고 밤은 점점 짧아질 거야. 그 뒤로는 이제 봄인 거지. 그러니 황금의 날은 빛이 시작되는 날이며 점등은 행운을 비는 거라 할 수 있지. 참, 아스트라 씨는 황금의 날이 로프꾼의 시조를 기념하는 날이기도 한 걸 알고 계셨나요?
응? 처음 듣는 말인데?
<laughs> 빛이 시작되는 날이라 불리는 황금의 날에는 사실 또 다른 해석이 있어요. 조이어스가 직접 경로를 계산해서 에리두 역사상 첫 번째 캐럿을 들고 공동을 벗어난 게 바로 그날이거든요. 에리두라는 도시의 역사는 캐럿이 탄생한 이후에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어요. 공동에서 안정적으로 벗어날 수 있는 기술이 생겼기 때문에 그 당시 도시 건설자들이 재해를 자원으로 삼아 공동에서 에테르 자원을 끝없이 채굴하여 에리두를 건설할 수 있었던 거니까요. 그러니 황금의 날은 사실상 공동 개척의 날이면서 에리두의 빛이 시작된 날이기도 해요. 방부를 통해 새해의 등을 점등하는 것도 사실은 전설에 따르면 조이어스가 공동을 빠져나오던 순간 그의 곁에는 빌려온 방부 한 마리만 있었다고 해요. 바로 태양을 가져온 자가 직접 제작한 방부 프로토타입이었죠. 첫 번째 캐럿은 바로 그 방부에 저장되어 있었어요. 그러니 황금의 날이 로프꾼 시조를 기념하는 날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죠.
로프꾼들은 그렇게 말하는구나. 보통 조이어스는 조사원의 시조라고 알려져 있지 않나?
공동의 경로를 계산하는 기술로만 봤을 때 웬만한 로프꾼이 조사원보다 더 뛰어나니까요. 특히 캐럿을 자체 제작한다는 점에서 조이어스의 기술을 계승받을 수 있는 건 로프꾼이 아닐까요?
일리 있는걸? 황금의 날이 로프꾼에게 그런 의미였다니. 그럼 더더욱 내 부탁을 들어줘야겠네.
처음에 말하셨던 그거요?
맞아. 점등과 관련된 일이야. 간단히 말할게. 새해 등을 점등하는 의식에는 점등 스타 외의 파트너로 방부 한 마리가 필요해. 매년 이 점등 방부는 리두 방부의 챔피언이 맡고, 난 이아스가 올해의 챔피언이 되었으면 좋겠어. 내 점등 파트너는 무조건 이아스여야만 하니까.
은하?
제 기억에 리두 방부는 뉴에리두에서 해마다 열리는 멋쟁이 방부 콘테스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어, 잠깐. 설마 아까 에밀리온이 이아스를 찾아온 게 그 콘테스트 때문인가?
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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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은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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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
뭐? 아니거든? 넌 이 아스트라가 입을 맞춘 방부라고. 이걸로도 네 매력을 증명하기에 부족해? 내 눈에 이아스 너는 그 어떤 방부보다 내 파트너가 될 자격이 있어. 이젠 뉴에리두의 모든 사람에게 이아스의 귀여움을 보여주고 내 판단에 동의하게 만들면 돼. 아주 쉽지?
쉬운 건가요?
당연하지. 방부의 도색은 변경할 수 있잖아. 이아스의 뒤에는 뉴에리두 최고의 미인인 나 아스트라와 레전드 로프꾼 파에톤이 있잖아. 아름다움에 기술까지 더해졌으니 우리야말로 올해 리두 방부의 최고의 팀이 아니겠어? 분명 이아스를 올해 뉴에리두 최고의 방부로 만들 수 있을 거야. 이아스, 설마 나를 못 믿어? 베가 와이즈도 못 믿고?
아, 은하.
저 아직 한다고 안 했는데요.
그렇구나. 난 그저 새해의 등을 밝힐 파트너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방부이기를 바랐을 뿐인데 이 작은 소원조차 이룰 수가 없는 거구나.
에.
알겠어요. 하면 되잖아요.
좋았어! 그럼 그렇게 하기로 한 거다. 대회 신청은 이브에게 맡겨. 우리는 다음 경기를 어떻게 이길지만 생각하자고.
축하드립니다. 점장님, 이 경기의 승자는 아무래도 이아스님 같군요. 멋진 대결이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게 한 표가 주어진다면 개인적으로 버틀러에게 주고 싶네요. 하지만 이 경기의 결과가 보여주듯 점장님과 이아스님이 보여준 매력이 더 많은 사람의 인정과 관심을 받은 모양입니다. 다소 무리한 질문일지도 모릅니다만 솔직히 조금 궁금하군요. 결승전의 테마는 뉴에리두의 보물이었는데 어째서 이아스님의 스타일이 왜 광대 같은 의상을 선택하신 거죠?
리카온 씨 생각에 뉴에리두의 보물은 무엇인 것 같나요?
책임과 존엄이라 생각합니다. 공동에 대항하는 책임감, 그리고 문명으로서의 존엄성이요. 뉴에리두, 에리두가 공동으로 덮인 황야에 우뚝 서고 번영할 수 있었던 건 그 두 점을 굳건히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응? 아? 리카온 씨의 말도 일리가 있네요. 경기에 연설 시간이 따로 없어서 다행이에요. 만약 있었다면 졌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럴 리 없어. 그래봤자 승자는 이아스였을 거야. 물론 책임과 존엄도 중요하지. 하지만 뉴에리두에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보물이 있어. 뉴에리두에만 있는 단 하나의 보물이지. 벨, 네가 어제 나한테 말해줬잖아.
점장님, 그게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으면 합니다.
제 대답은 즐거움이에요. 뉴에리두는 재난 앞에서도 당당하게 웃을 수 있는 도시니까요. 비록 예전에 그런 일을 겪었다고 해도, 아니, 지금도 공동에 침식되어 모두가 하루아침에 고향을 잃게 될 처지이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뉴에리두의 사람들은 온종일 새해 점등 공연이나 방부 멋쟁이 콘테스트에 열을 내고 있죠. 분명 누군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어리석다고 하겠죠. 하지만 저는 뉴에리두의 이런 점이 정말 사랑스럽다고 생각해요. 또한 이곳에서 살아가고 싶게 만드는 원동력이자 모든 걸 바치고 싶게 하는 이유예요. 뉴에리두는 즐거움의 도시잖아요. 뉴에리두가 언제나 승리할 수 있게 해준 즐거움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것이라 생각해요.
그렇군요. 그래서 영원히 사람들에게 웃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광대를 택하신 거군요.
그리고 이건 멋쟁이 콘테스트잖아요. 게다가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는 날이기도 하죠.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게 최고 아니겠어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리카온 씨, 이 귀여운 이아스를 한번 보세요. 이아스, 애교 좀 보여줘봐. 봐요! 웃음이 절로 나오죠? 이렇게 매력이 넘치는데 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맞는 말이군요, 아스트라님. 이아스님께는 확실히 이 콘테스트의 챔피언이 될 자격이 있어요. 점장님의 대답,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아마 그 대답에 박수를 칠 사람은 저뿐만은 아닐 테죠.
응. <laughs>
가라, 이아스!
힘내, 이아스!
달려!
벌써 올해가 다 간 건가?
응? 아스트라 씨, 뭐 아쉬운 거라도 있으세요?
아니, 아쉬운 건 없어. 내가 했던 모든 일들, 그 모든 일들에 100% 이상의 노력을 쏟아부었으니까. 이아스가 내 파트너가 될 수 있게 한 일도 포함해서 말이지. 그러니 나에게는 조금의 아쉬움도 없어. 그냥 내년 이맘때쯤이면 나는 어디에 있으려나? 작년 이맘때쯤 나는 1년 동안 이렇게 많은 일이 생길 거란 생각을 하지 못했어. 너를 알게 된 뒤로 내 삶은 마치 가장 빠른 악장을 연주하는 것 같았어. 요란의 유작, 회사, 스타로프, 드 윈터 부인, 그리고 이브의 일까지. 그 모든 순간순간을 나는 결국 붙잡았지. 그럼 이제 나는 내가 바라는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까?
그럼요.
오호, 둘 다 같은 생각이라 이거지? 너희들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뭔가 믿음이 생기는 것 같아. 내가 바라는 미래가 반드시 찾아올 거란 믿음. 넌 어때? 네가 바라는 미래는 어떤 모습이야?
은하, 은하.
알려주기 싫은 거야? 뭐, 그럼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줄 수 있을까? 전에 네가 리카온 씨에게 뉴에리두는 즐거움의 도시라고 말했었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쭉 그렇게 생각해왔지. 우리와 뉴에리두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즐거움을 잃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난 아스트라 씨의 말이 맞다고 생각해. 그 누구라도 뉴에리두에서 살다 보면 내년 이맘때쯤 자신이 어떤 모습을 하게 될지 예측할 수 없을걸? 그래도 단 한 가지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게 있어.
맞아. 미래가 어떤 모습이든 또 너희들이 바라는 미래가 무엇이든 나에게 약속해줘. 항상 즐거워야 해. 무슨 일이 생겨도 반드시 즐거움을 잃어서는 안 돼. 그러니 내 미소를 꼭 기억해줘. 새해 복 많이 받아. 올해도 내년에도 그 뒤에도 항상.